안녕하세요. 생각하는 MacGyu입니다. 맥북 프로는 2016년식을 기점으로 많은 것이 달라졌지만 몇 가지 아쉬운 부분들이 구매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그건 바로 나비식 키보드, 터치바, USB-C 타입 포트 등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로 키보드에 먼지가 유입되어 고장이 날 수 있다는 게 논란이 되었는데요. 매년 애플이 세대를 거듭하여 개선을 했지만 끝내 2019년 16인치 맥북 프로를 출시하면서 가위식 키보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맥북 프로 16인치는 15인치에 비해 화면이 커지고 베젤도 줄고 성능도 이전보다 향상된 제품인데요. 이 정도면 애플이 스페셜 이벤트를 개최하여 공개할 만한 제품인데 자신의 치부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걸 싫어하는 걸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학수고대하던 13인치 맥북 프로도 2020년 5월에 드디어 가위식으로 돌아왔습니다. 2015년 맥북 프로까지 볼 수 있었던 몇 가지 유용한 기능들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의 향수를 느껴보기 위해서 맥북 프로 2015년식의 장점 몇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 맥북 프로는 최신 맥북 프로에 견주어도 될 만한 장점이 남아있는데요. 첫 번째, 빛나는 애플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 최신 맥북 프로는 금속으로 상판 로고를 마감 처리하였지만 2015년 맥북 프로까지는 빛나는 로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운 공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맥세이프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2006년 맥월드에서 소개한 맥세이프는 참신한 아이디어가 담긴 독특한 기능이었습니다. 맥북 전원 포트가 자석으로 달라붙게 하면서도 발에 걸리면 알아서 떨어지도록 한 설계는 여타의 제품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걸어가다가 걸려 넘어져도 맥북이 끌려오지 않습니다. 세 번째, HDMI 포트입니다. HDMI 단자를 이용해서 TV를 연결하면 대화면 고화질 영상을 체감하실 수가 있는데요. 4K UHD TV에 연결하면 광활한 macOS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건 HDMI 케이블 뿐입니다. 네 번째, SD카드 슬롯입니다. 디지털 카메라나 블랙박스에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실 텐데요. 별도의 카드 리더기가 필요 없이 슬롯에 바로 꽂기만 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USB-A 포트입니다. USB 외장 하드나 무선 마우스 수신기 등 아직도 많은 용도로 USB-A 타입 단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015 맥북 프로에는 USB-A 타입 단자가 두 개나 있어서 추가 젠더 없이 기기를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13인치 2015 맥북 프로가 제가 사용 중인 2017 아이맥과 얼마나 성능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양을 비교해보면 13인치 2015 맥북 프로는 인텔 5세대 코어 i5 2.7GHz의 CPU, 8기가 DDR3 메모리, 인텔 아이리스 6100 그래픽, 256GB의 SSD로 구성되어 있으며 2017 5K 아이맥은 인텔 7세대 코어 i7 1.2GHz의 CPU, 24GB DDR4 메모리, 라데온 프로 580 그래픽, 1TB의 SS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맥북 프로와 아이맥의 몇 가지 성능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 항목은 시네벤치, 긱벤치, 디스크 읽기 쓰기 속도, 그리고 파이널 컷 영상 작업 속도입니다. 첫 번째 시네벤치인데요. 맥북 프로는 647점이 나온 반면 아이맥은 2280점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긱벤치인데요. 맥북 프로는 single core 790점, multi-core 1721점이 나온 반면 아이맥은 single core 1110점, multi-core 4711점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 디스크 읽기 쓰기 속도인데요. 맥북 프로는 쓰기 900MB/s, 읽기 1100MB/s 정도가 나왔으며 아이맥은 쓰기 1900MB/s, 읽기 2300MB/s 정도의 속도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파이널 컷 프로 작업 속도인데요. 제가 최근에 영상 작업한 것을 기준으로 해봤습니다. 맥북 프로는 이 정도 처리 시간이 걸렸고 아이맥은 이 정도 처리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맥북 프로와 아이맥을 비교해봤는데요. 성능 차이가 아주 많이 나고 있습니다. 사양면에서 아이맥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으며 5년 된 맥북 프로와 3년 된 아이맥의 비교는 사실상 의미가 없긴 합니다만, 저는 맥북 프로를 하드한 작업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 강의, PPT, 간단한 영상 편집, 음성 녹음 편집, 그리고 부트캠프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현재 사양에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 작업만 아니라면 오래된 맥북 프로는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생각하는 맥규였습니다.